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신년 축복 사십 일 예배 가운데 우리 주의 백성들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님을 예배하는 처소, 주님 앞에 기도하는 처소 위에 굳건하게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거룩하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덮어주시어서 예배가 훼방받지 않고 온전하게 주님 앞에 드려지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화로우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광대하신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요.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곳에 주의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이 예배, 이 기도의 자리에 동참하는 우리 주의 거룩한 백성들, 주의 이름으로 놀라운 역사가 가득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의 말한 것을 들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기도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기도는 우리에게 인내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낙심이 들 때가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 낙심이 다가올 때 이 낙심을 물리치고 응답이 될 때까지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낙심하지 않는 기도를 불의한 재판장과 한 과부의 비유를 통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분들이라면 이 비유를 통해 낙심하지 않고 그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지킴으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와 그리고 응답의 역사가 그 모든 믿음의 삶 속에 풍성히 넘쳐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어떤 모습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할까 내용을 살펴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은 오늘 두 사람의 아주 대조적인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재판장이지만 우리가 이 재판장의 이미지를 생각할 때 불의한 재판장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오히려 무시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는 아주 법을 집행하는 그런 공직의 자리에 있었지만 그에게 있어서 정의감은 없고 사리사욕에 빠진 그러한 사람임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한 과부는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이 약자의 이미지를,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여인은 아주 어떤 개인의 삶 속에 있어서 커다란 고통을 당한 일이 있어요. 아니면 자신의 그 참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한 문제를 당했는데 도저히 그거를 자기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과부가 놀랍게도 이 자신이 당한 이 문제, 이 삶의 고통을 자포자기 하지 않고 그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그 유일한 사람으로 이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 해결해 달라는 그러한 청원을 계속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과부가 결과는 지금 장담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과부는 결과가 아닌 지금 자신의 문제를 알리는 것이 과부로서 유일한 방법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 사 절을 보게 되면은 자, 과부가 계속해서 이제 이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갔다라는 거예요. 탄원했다는 거예요. 청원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누가복음 십팔 장 사 절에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고 있어요. 이 불의했던 이 재판장은 우리가 예상했었던 대로 이 과부의 아픔에 대해서, 이 과부의 문제에 대해서 그가 이, 이 여인이 청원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었어요. 아예 무시해버렸어요. 아예 처음부터 들어들 의도가 없었음을 서두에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혹시라도 이 과부가 막대한 뇌물을 준비해서 갖고 올 형편이 되었다면 분명히 관심을 가졌을 거예요. 안 그러면 이 과부 뒤에 든든한 백이 있다라고 그런 것을 알았을 때는 이 불의한 재판장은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사실은 이 과부에게 있어서 가진 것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부가 밤낮 청원을 할 때 그 일정 기간, 성경에서는 기간을 정해놓지는 않았지만 일정 기간 동안 이 불의한 재판장은 이 과부의 청원에 대해서 무시했고 관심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을까요?
불의한 재판장에게 아주 불편하고 괴로운 상황이 점점 그의 생활 속에서 커지게 되는 것을 느꼈다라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십팔 장 오 절을 보게 되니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과부가 자 어느 정도 찾아왔을까요? 이 불의한 재판장이 자신의 업무를 볼 수 없을 정도로 매일같이 밤낮 찾아와서 청원하고 또 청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옆에서 볼 때 계란으로 바위를 때리는 것 같았겠죠. 아, 인정사정 없는 저 불의한 재판장에게 가가지고 그냥 밤낮 탄원한다는 것이 아주 이거는 들어줄 리가 만무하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과부는 무엇입니까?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자신의 억울함을 이 재판장이 들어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재판장이 알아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필사적으로 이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와서 계속해서 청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무엇이냐? 이 재판장이 이 과부가 매일같이 밤낮 찾아와서 청원하는 것을 그대로 놔두면, 좀 다른 표현으로 계속 무시해버리면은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거예요. 법원을 찾는 수많은 민원인들에게 이 과부가 지금 자신을 찾아와서 청원을 넣는데 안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의 모습이 어떻게 비치겠어요? 야, 정말 저 재판장 파렴치한 그런 사람이네. 저 연약한 자인의 청원을 관심도 없네. 야, 어떻겠습니까? 그런 아주 좋지 않은 재판장으로 소문이 날 것을 그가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자신의 명예가 실추될 것이고 그에 따른 자신에게 이런 여러 가지 법적인 조항을 이렇게 의뢰하러 오는 그런 사람들이 줄어들 것이고, 그러면 막대한 이 수임료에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재판의 이득은 뭐 둘째치고 자신의 업무와 명예를 이제는 지키기 위해서라도 저 힘이 없는, 저 갈데 없는 한 과부의 청원을 들어주어서 아예 더 이상 자신을 찾아오지 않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이요. 여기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불의한 재판장이 무슨 말을 했는지 주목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칠 절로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불의한 재판장이 힘이 없었나요? 아니죠. 그는 힘이 있었어요. 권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있어서는 힘과 권력을 의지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아주 완악한 사람이었지만 이 한 과부의 밤낮 어린 간청에 못 이겨 그는 그 원한을 풀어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이 불의한 재판장이 어떻게 말했습니까? 나를 괴롭게 할 거야. 저 여인을 보내지 않으면 나를 괴롭게 할 거야. 그러니까 빨리 보내기 위해서는 저 여인의 청을 내가 들어줘야지 내가 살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첫째는 응답이 우리 생각대로 내가 생각한 만큼 더딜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때 바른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바른 기도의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는 것이 내 개인의 정욕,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과 그 영광을 풍성히 나타낼 수 있는 선하고 아름다운 목적을 갖고서 반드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이 과부는 낙심이 없었어요. 낙심이란 단어 자체를 잊어버리고 불의한 재판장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그 간청을 간절히 들어주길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 불의한 재판장도 이 한 과부의 간청에 못 이겨 그의 청원을 들어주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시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밤낮 의지하고 밤낮 간구하며 부르짖는 그 기도를 외면하시지 않겠느냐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불의한 재판장도 그 과부의 간청을 아주 그냥 못 이겨서 들어주셨다면 신실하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간절히 구하는 그 기도의 제목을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까요? 우리는 세상을 의지하지 않은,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가 물질을 의지할 수도 있고 사람을 의지할 수도 있고 또 권력을 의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 힘을 의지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믿음으로 세워져 있다라 그러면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간구해야 될 대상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본문 말씀의 마지막 말씀이 어떻게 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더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취지일지도 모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주님은 우리에게 반문하시는 거예요. 자, 불의한 재판장도 이 과부의 청을 들어줬다. 그 하물며 하나님께서도 자기 백성들의 밤낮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 원한을 당연히 풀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무엇이에요? 그럼 내가 이 땅에 다시 올 때 어떻습니까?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 있겠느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분명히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날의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지금 코로나의 시대만 놓고 봐서는 안 되죠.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전 세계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는 그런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로 지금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혼탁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믿음, 살아있는 믿음, 끈질긴 믿음, 낙심하지 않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세상에 계속해서 굳건하게 세워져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표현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요. 깨어 있는다는 것은 이 기도가 살아 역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며 간구할 때 그 시간 주님 앞에 부르짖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넘치는 순복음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 믿음이 변치 않고 기도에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도 경외하지 않았어요. 사람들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힘이 없고 연약한 이 한 과부의 그 간청을 끝내는 외면하다, 거절하다, 그 간청을 들어주지 않으면 자신이 못, 못 견딜 것을 스스로 고하면서 이 여인의 간청을 풀어 주었다라는 사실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할 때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한, 우리의 간구, 우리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 다 응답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 죽어있는 믿음이 아니요 살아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깨어서 기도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 안에 간직한 이 믿음이 아버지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여러 가지 선한 아름답고 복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주의 백성들이 함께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